촌스러움이 뭔지 보여주지. 빨간 바지. 아, 뭐 미칠 것 같아. 오우야, 오우야, 이야. 완전 촌 시려요? 최고네. 강이면서 숲인 곳이 어딥니까? 낚시터 중에. 우리모님 혹시 아나요? 강이면서 숲인 곳. 만세기가 나오는 곳. 남쪽 숲이요? 남쪽 숲이라는 거는 어디? 비밀의 숲 얘기하는 겁니까? 남, 그러니까 남쪽 숲이라 함은 비밀의 숲을 얘기하는 겁니까? 레아 집 앞이에요? 음. 제가 지금 그, 걔, 그걸 잡겠다고 온갖 강에서 하는데요. 안 나와요? 음, 자주 안 나오나 봐요? 아니, 근데 일단 강이라고 생각하는 곳에 가서 다 했는데 안 돼서요. 강이면서 숲이라고 그래서 어딘가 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큰 우유인데 제가 큰 우유를, 음, 판 적이 없나 봐요. 치즈 만들어가지고. 이거는 뭐 가을 되면 청경채 하면 되고, 이거는 염소 큰 우유 나오면 되고, 물고기 이게 만세기하고 가을 전설 하나만 잡으면 되고요. 이놈의 아티팩트는 어떡한답니까? 음흠. 가방 정리하고 가가지고 한번 해야겠어요. 우리 집 공사하고 계시나? 아, 누구랑 결혼하지? 헉, 어머, 진짜요? 좋아라. 친구 거스러부터 오믈렛. 어, 밖에 있군요. 근데 말을 걸어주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말 걸어줘요, 여러분. 우리 얼굴 보면 인사해요. Hi. <clears throat> 어, 싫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만. 괜찮으시면 말 걸어주셔도 좋아요. 어, 여기. 도라도로 떠납니다. 어, 그러면 일찍 오늘 가서 낚시를 해봐야겠어요. 이상하게 다른 건 안 오시, 안 오는데 왜 스타듀 밸리 하면은 많이 오시네요. 음, 신기하다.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나, 나와봐, 이것들아. 아, 낚시하러 갈 거다, 나. 오늘 날씨 맑거든. 내가 그놈을 꼭 잡을 것이야. 아, 근데 바지 진짜 촌스럽다. 짱초고 시려워. 오늘 행운이 그닥 없다니까. 얘는 언제 자라니? 레안의 집 앞으로 가봅시다. 선물도 줘야 되는데. 아, 빨간 바지 죽이죠? 이런 패션 아무나 못 따라합니다. 신발은 보라색이에요. 넌 누구냐?
피라미. 피라미가 이십오 인치면요. 이름이 피라미가 아니어야 되지 않나요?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물고기가 죽었어요. Sunfish 너무 싸요. 이거, 이거 갠 거 같아. 왔다 갔다 하는 게 피라미구나. 여러분, 음, 팔로우 해주시고요. 유튜브도 구독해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가증스러운 것. 목소리 이쁜 척. 아이야. 레아, 레아님, 나에게 힘을 <laughs> 좀. 얘 잡으려고 뭐 진짜 온 강이랑 강은 다 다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와요? 뭐 지가 전설보다 더 힘들어. 나 전설 이 분 안에 다 잡히거든. 야, 입질을 한 번은 줘야 될 거 아니니, 입질을. 아, 근데 진짜 촌스럽다. 아, 신발이랑 너무 안 맞아요. 빨간색. 죽이는데? 색깔? 월척은 약, 월척이 낚였군요. 어, 온 것 같아. 아닌가? 아닌가? 아니야. 왔다고 생각해, 제발! 강꼬치! 이런, 씨! 네 이름이 순간 생각이 안 났다. 너인 것 같았어. 이것도 강꼬치인가요? 움찔움찔! 꼼짝꼼짝! 이런, 씨! 아니, 이보세요. 이러지 마시고요. 내가 너 하나를 위해서 지금 일주일이 넘게 낚시질을 하고 있습니다. 온갖 강을 다. 응? 휘젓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한 번쯤은 입질은 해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월척 말고요. 아니, 강물 물고기 비싸지도 않아. 진짜 홀랑 하루를 다 바치고 있는데 이러시는 건 아니지.
진짜 거의 일주일 됐어요. 날마다 온 건 아니지만 얜 또 왜 죽어있어? 피라미냐. 와, 지가 무슨 전설이야. 진짜 한 오 일에서 육 일은 투자한 것 같은데요. 이거 낚시하러? 수... 오, 씨. 엘프가 있었어요? 하긴 드워프도 있고 웬 크로버스 같이 시꺼먼 애도 있는데. 하긴 마법사도 마녀도 있, 있지. 왠지 얘인 것 같아. 어, 왠가, 왠지, 왠지, 왠지 느낌이! 이런 씨! 아, 페이크 쩔어! 진짜! 아, 근데 하비는 저보고 기차역으로 오라고 그랬는데 언젠가요? 오후인가요? 아, 맞다. 알렉스가 살롱 오라고 그랬는데 그러고 보니까 마지막 이벤트를 보고 결정해야겠어요. 아, 내가 이놈의 만세기 하나 때문에 이벤트도 못하고 두 놈 남았, 두 놈의 이벤트, 마지막 이벤트를 볼 차례란 말이야. 얼마나 더, 얼마나 오글거리는지. 나를 제일 오글거리는 놈한테 가겠어. 오글거리게 하는 놈한테. 아, 지-, 오글거림의 최고는 확실히 엘리엇인 것 같아요. 그대의 눈에 검, 아이고야, 씨. 칸꼬치님, 이러지 마시고요. 제발 만세기로 변신을 좀 해주세요. 아니, 너무하잖아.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안 잡히는 애입니까? 응? 아니, 나오기는 해요? 분명히 나온다는데. 어디서, 왜? 어째서 안 나와? 아, 피라미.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아우, 쓰다. 커피가 쓰다.
강꼬치님, 강꼬치님? 친구 좀 불러와봐. 만색이라고. 아나 혹시? 어? 만색이라고. 모르나? 이 친구 여기 안 사나? 소문이라도. 어디 사는지. 오, 엘리엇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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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온 것 같은데! 엘리엇한테 눈이 팔려. 너 내가 욕했다고 와서 이러는 거지, 지금. 아, 온 것 같은데! 와, 나 진짜. 내가 엘리엇 느끼하다고 그랬더니 와가지고 바로 나를 회방나? 아, 집중을 못했어요. 서러워라. 여기서 나오는 거 맞냐고 온갖 강은 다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보가 여기서 잡으셨다고 합니다. 제보를 받았어요. 여기라고. 레안의 집 앞에서 잡았다고. 중요한 순간에 엘리엇이 나에게 회방을. 아이씨, 귀도 좋아. 욕한 건 어떻게 들었대? 아, 맞다. 여름에 엘리엇이 레안의 집 앞에서 이러고 낮에 시간을 보내요, 여러분. 여름에. 아, 오늘도 못 잡는 거야? 아, 씨, 피라미 저리 가. 꺼져! 아이. 아, 진짜 전설보다 더 잡기 힘드네요, 얘. 전설은 그래도 일 분 안에 입질 오는데.
아, 한 번 왔는데 그 입질을, 아, 그 입질을 놓쳤어. 안녕하세요. 푸른, 머-, 푸른 머리카락 투톤인 줄 알았어요. 리본 머리예요. 여성스럽게 리본 하나 머리에 둘러줬습니다. 오, 왔어, 왔어. 집중해, 집중해. 안 돼, 안 돼. 이러지, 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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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 야, 착하지, 착하지. 우쭈쭈쭈쭈. 아싸! 잡았어! 우쭈쭈 하니까 바-, 되는구만. 어딨어? 오호! 제보 감사합니다. 빨간 바지 어때요? 오늘 스타일, 스타일링 좀 했어요. <laughs> 촌스러움의 극장이, 촌스러움의 극치를 달립니다. 어머! 고대 씨앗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어, 제작. 나 이거 고대 씨앗 진짜 모르고 글쎄 내가 저번에 저기 했어요. 버렸어요. 또 한번 얼짜면 작년에 번개 맞아서 죽고 고대 씨앗을 이렇게 낚시로 세 개를 벗었는데 모르고 그걸 홀라당. 오늘 방송 오래 해주시나요? 어제 몇 시까지 들었어요? 얘기해봐요. 거기에 대한 대답 여하에 따라서 얘기해줄게요. 어제 제가 몇 시까지 했을까요? 뭐야, 본인은 안 들을 거면서 지금 나보고 오래 하나, 오래 하라는 거예요? 나도 잠은 자야죠, 이 사람아. <laughs> 나쁜 사람. 내일부터 다이어트야? 내일부터 다이어트인가요? 한 시? 어제? 아, 이 사람들 봐. 다섯 시까지 했어요. 방송 오늘 몇 시까지 해줄 거예요? 일, 어, 늦게까지 해주세요 하더니 세상에 다섯 시까지. 잠도 못 자. 음, 다섯 시에 급종했지. 제가 잠깐만, 아줌마. 아줌마? 아, 아줌마. 응. 어머! 연진이 감사합니다. 유튜브도 있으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고마워요. <clears throat> 여섯 시 십 분. 말. 어딨냐, 말. 아, 말 색깔을 바꾸든가 아니면 말에다가 풍선을 하나 띄워주든가 해야 돼. 아, 해야 돼, 이거. 못 찾겠어요, 말을. 불토? 아! 내일 약속이 있어서 내일 방송 키면 덕후 해주신다는데 저 일요일날 쉽니다. 뭐야? 뭐는 되고 뭐는 안 돼 있어, 이거. 저 일요일날 쉬어요. 응. 일요일날 쉰다고요. <laughs> 한국 왔어요? 아, 싱가포르 구경을 잘하고 오셨습니까? 음, 어제 중간에 새벽 다섯 시 됐을 거예요, 그게. 아, 뽁뽁뽁뽁뽁뽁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뽁뽁뽁뽁뽁뽁. 자, 지금 야채가 <clears throat> 아, 맞다. 네, 지금 삼 년 차입니다.
그냥 파는 것보단, 그리고 야채는 절임통 별로 없어서 요즘 뭐 돼지감자 뭐 그런 거 많잖아요. 괜찮지 않을까요? 새콤하니? 아, 선물들 안 주고 다녔네. 아, 여러분 사람들 있으니까 우리 결정합시다. 누구랑 결혼하면 좋을지. 보여요? 싱글을 다 꼬셨습니다. 헤일리, 샘, 셰인, 에밀리, 엘리엇, 마루, 레아, 알렉스, 에비게일, 세바스찬, 하비까지, 페니 다 꼬셨어요, 여러분. 자, 결정을 해야 할 때예요. 나도 이제 결혼해야지. 거지하고는 결혼할 수 없어요. 이 사람이 결혼하, 결혼할 수 없어요. 그 사람과 결혼할 수 없어요. 이러지 마세요. 흠. 음, 나도 음, 너무하잖아. 아비가일? 아비게일? 근데 그래도 처음에는 남자랑 해서 애도 한번 낳아보고 이혼한 다음에 아비게일이라고 하는 <laughs> 어때요? 나의 그 생각이? 아닌가? <laughs> 잘못된 생각일까요, 여러분? 나쁘지 않지 않나요?
아, 여기, 아, 저기, 여기 하나 안에다가, 아, 그거 좀 해야겠어요. 깜깜하네. 가방이 꽉. <clears throat> 내일 하자. 안 되겠다. 안에 그거 좀 해놔야겠네. 깜깜해서 보이지를 않네. 저 스트리머 시작한 지 며칠이나 됐냐고요? 안녕하세요, 규주님. 트위치는 십일월 달부터 시작했고요. 그 전에는 삼월 달부터 아프리카에서 시작했었습니다. 트위치로 십일월 달에 이사를 왔죠. 꼭이요.